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간단하게 여자 걸그룹이셨던 권민아 씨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뉴스에 나오는 부분을 보니까요, 남자친구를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SNS 상에 이렇게 소개를 했답니다. 근데 함께 찍은 사진이겠죠, 남자친구와. 근데 이 A씨랍니다, 남자친구가. 근데 이분이 3년 전에 3년 동안 사귄 여자를 두고 권민아와 양다리를 하다가 권민아와 사귀면서 헤어졌다, 그 여자와. 그러면서 좀 어쩐 그 남자친구의 부적절한 부분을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소생크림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뭐 권민아와 전 여자친구와 헤어진 후 만났다고 주장을 하다가 A씨는 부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며칠 후에 양다리를 인정하고요. 이 권민아 씨와 헤어지면서 지금 뭐 극단적인 선택을 했답니다. 네, 권민아 씨가. 그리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으나 의식은 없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어떻게 됐든지 간에 지금 뭐 남자 문제가 지금 상당히 힘들잖아요. 힘들음이고 어려움이잖아요. 그래서 왜 그런가 싶어가지고 제가 어제도 뉴스를 봤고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뉴스에 계속 연일 나오길래 도대체 뭔 상황인가 싶어가지고 사주감정을 하게 됐습니다. 예, 도대체 어떻길래 지금 이런 문제로 인해서 자살까지 결심을 하고 이 정도로 지금 힘든가. 그랬더니 뭐 여지없이 남자 자리가 좀 상당히 흉하고 안 좋고, 지금 올해 자체가 신축년 자체가 상당히 흉하고 안 좋고요. 내년에도 그렇고 좀 심히 많이 걱정이 됩니다. 네, 정말 많이 걱정이 되고요. 일단 감정을 한번 간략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나게 시청해 주세요. 네, 권민아고요. 29세입니다. 계유년 신유월 을사일에 태어났는데요. 격은 편관격입니다. 이게 남자를 뜻하는 기운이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쪽으로 반합을 해서요, 사유축 해갖고 또 금국을 이뤘고, 올해 또 이 신금, 이 관의 기운이 왔고, 또 사유축해서 삼합을 또 딱 이뤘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로 인해서 태과학에 남자의 기운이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이게 나를 때리는 편관 칠살이라고도 하는데 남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남자의 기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엄청나게 지금 복잡하게 많이 힘들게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이럼으로써 이렇게 남자의 기운이 많이 들어왔다. 이럼으로써 지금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연간에 이런 지금 편관의 자리가 와 있고, 연지, 월지, 이 자체가 지금 또 형이 돼 있고 보금이 돼 있습니다. 아, 이 자체가 상당히 지금 흉하고 안 좋습니다. 이분은요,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좀 종교생활 열심히 하고, 정말, 이거는 뭐라고 어떻게 얘기를 드려야 되나? 이분 자체가요, 이 을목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여기를 잡고 여기를 잡고 쭉 피면 길어지죠. 이렇게 일자로. 그리고 얘 역시도 여기를 잡고 여기를 잡으면 쭉 피면 이렇게 길어집니다. 네. 이게 상당히 좀 오래 가고요. 끝까지 가고 좀 집요한 면이 많습니다. 성격에. 그리고 이런 편관격들은 좀 어떤 제사를 시켜줘야 되는데, 제살, 이 편관의 기운을요, 말 그대로 정말 좀 제어를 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얘네가 다 지금 이 남자의 기운이 이분을 지금 다 정말 자르려고 힘들게 하려고 지금 오는 기운입니다. 얘까지 이렇게 합해져 가지고 플러스가 돼서 얘까지 같이 와버리는 거죠. 근데 거기에다가 사, 유, 축 해가지고 같이 또 이렇게 삼합을 이뤘습니다. 이렇게. 그럼으로써 상당히 지금 이분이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을사, 예, 이 날에 태어나신 분들, 이 무업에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속인에. 그리고 이게 우리가 종살격이다, 종관격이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종교적으로 놓고 보면은 이런 분들은 뭐 천주교나 불교 쪽에 좀 많이 계십니다. 많이 믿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고요. 그리고 본인이 좀 종교 생활을 그냥 열심히 해야 됩니다. 청정하게. 그리고 남자는 나한테 정말 좋게 쓰여지질 않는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맞을 거예요. 그리고 남자를 만나려고 하면 이게 정말 좀 몰래 만나는 그런 상황으로 가야 된다. 이게 지금 이 안에 지금 이 유금이라고 하는데 이 안에 경금과 이렇게 신금이 있습니다. 얘가 정관이고 얘가 편관인데요. 이렇게 되면 이게 또 혼잡이라고 해서 좀 안 좋습니다. 네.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분은요, 좀 많이 안 좋아요. 내년에도 많이 안 좋고요. 올해도 좀 각별히 좀 신경을 써야 되고요. 그리고 이 36세 대운 자체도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26세, 36세 사이에 애정사 문제, 어떤 자신이 갇히는 문제, 이게 뭐 병원에 가서 들어 누워있던, 이게 다 이런 문제들까지도 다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뭐 어떤 수술수라든지, 정말 병원에 이렇게 입원한다든지, 건강 문제라든지 애정사 문제라든지 상당히 지금 많이 다발할 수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사주상의 기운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분은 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좀 풀어내는 게 좋습니다. 정말. 네, 제가 방송 중에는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좀 풀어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힘들다, 어렵다. 그 정도로 좀 많이 안 좋습니다. 기운이. 심히 걱정됩니다. 사주 기운이. 요렇게만 말씀을 드리면은 다 판단은, 이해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분은 일단은 명복 의상상, 사적선, 오독선 공부하시고 종교생활 열심히 하시고 측은지심 발동하셔야 되고 주위에 좀 좋은 얘기, 옳은 얘기를 좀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두면 좋고요. 그리고 정말 본인이 일단은 좀 많이 기운이 셉니다. 네. 이게 뭐 무업에 가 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 정도의 사주상의 기운입니다. 물론 지금 생년월일 프로필에 나와 있는 양력 생일을 가지고 봤습니다. 근데 뭐 이 명식이 아닌 다른 명식으로 만약에 살아가신다면 할 말은 없지만 정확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명식으로만 보여진다라면 이분은 좀, 네, 좀 많이 힘든 상황이라는 거, 그렇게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중해야 된다. 뭐 스트레스 많이 온 것 같다. 이렇게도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말씀도 100번 옳은데요. 그거보다도 이분은 일단은 뭐 화려하고 뭔가 좀 이렇게 세련되고 이런 좀 구질구질한 일에 휘말리고 이런 것 자체가 못 견뎌하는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근데요, 이분은 정말 제가 흔하게 말씀드려서 좀 일을 해드려야 되는 분입니다. 이런 분은. 네, 정말. 지금 살아가는 운기도 그렇고 대운도 그렇고 올해 세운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참 걱정입니다. 네, 오늘 요렇게 해서요. 아이고, 얼른 지워야 되겠다. 네, 오늘 요렇게 해서 권민아 씨가 왜 이런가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방송을 해봤습니다. 근데 여지없이 사주의 기운과 살아가는 기운이 일맥상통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남자 자리가 형이 돼 있고 보금이 돼 있고 또 뭐 충이 돼 있고 어떤 편관격에 이렇게 돼버리면 상당히 좀 만나는 남자도 정말 호색다음하다. 정말 뭐 남자도 이렇게 좀 의리 지키고 말 그대로 이렇게 좀 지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런 기운을 쓴다라면 요렇게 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고요. 내일 이 시간에도 궁금해하실 만한 분의 사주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한 게 있는데요. 말씀해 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기사회생. 네, 기사회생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오우님. 네, 동그라미 2개. 네, 여자가 남자 사주가 안 좋고 결혼 늦게 해야죠. 결혼 늦게 해야 되고요. 만혼하셔라라고 말씀드리는데요. 39세 이후에 결혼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종교생활 열심히 해야 되고요. 아니면 저 같은 사람한테 좀 풀어내야 됩니다. 맺힌 고를 풀어내고 부정, 액, 살을 좀 풀어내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아니면 본인이 공부하고 측은지심 발동해서 봉사활동하고 여러 가지 좀 덕을 쌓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컨트롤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직업론적으로 또 우리가 짜치째라고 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자르고 찌르고 째고 하는 직업들, 의료, 보건복지, 헌신 봉사하는 곳들 있죠. 뭐 경찰, 군인, 뭐 공직에 있다든지 이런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네, 아니면 뭐 역술, 무속, 이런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종교인. 뭐 이게 좀 더 뭐 오바스러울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뭐 이게 뭐 그 정도로 기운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 네. 뭐 사실은 쇼든 아니든 간에 큰 관심은 없습니다. 그냥 이 정도로 힘들고 본인이 심리적으로 얼마나 괴롭고 힘들면 만약에 쇼를 했다라면 이렇게까지 했을까? 굳이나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문제인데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활인업입니다. 활인업. 맞습니다. 활인업. 사람을 살리는 업이 되는 거겠죠. 네. 하여튼 뭐 그런 쪽으로 가셔야 무사무탈하고요. 이분이 만약에 제일 걱정되는 건 턱을 하관을 수술을 하셨다. 뭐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더 흉해지는 겁니다. 여성분들 이렇게 턱 많이 깎으시고 턱 성형 많이 하시잖아요. 상당히 좀 많이 걱정입니다. 정말 하셔야 될 분들이 있고요. 근데 어떤 뭐 미모라든지 외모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그 정도면 적당한데 과하게 막 깎아내고 막 이러면 이게 좀 너무 네, 좀 안 좋다는 거고요. 이분이 지금 화장을 하셨는데 화장을 안 하신 모습을 제가 다른 뉴스에서 이렇게 봤습니다. 근데 좀 섬뜩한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네. 가수도 할인업이라고 해야 되겠죠. 사람들에게. 정말 국가가 허용한 마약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어떤 예술계, 음악계니까요. 근데요, 그런데도 이런 분들은 풀고 갈 건 풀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뭐 정말 무속인가 연예인이 뭐 종이 한 장 차이다라고 하더라도요, 이 정도로 지금 많이 극도로 지금 이렇게 좀 피해의식이 많은 거죠. 이런 편관칠살이 많다는 거는요, 피해의식이 많고 잠재된 의식 속에서 자신이 항상 좀 움츠려 있는, 그럼으로써 이게 막 폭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강한 겁니다. 보여지는 거와 우리가 뭐 연예인분들 저는 뭐 많이 봤지만은 많이 만나고 보여지는 거랑 실질적인 모습이 틀리다는 겁니다. 네.
정말 우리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포장하고 꾸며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좀 보면 정말 애기 같다라고 느껴질 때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일반 분들하고는 좀 틀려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맞을 것 같아요. 네, 균형 잡힌 얼굴로 성형은 괜찮습니다. 네. 근데 이게 너무 과도하게, 너무 어떤 습관적으로, 중독적으로, 이렇게 해버리면 의사 선생님도 힘들어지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것이 과하면 안 된다라고 하잖아요. 적당한 것이 좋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좀 의아됐건 간에 이분이 어떤 그전에도 어떤 문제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여튼 잘 풀려나갔으면 좋겠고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여튼 좀 뭔가 제가 느낌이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린 거니까, 네. 그냥 그렇게 편안하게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옥자님 반갑습니다. 들어오셨네요. 다들 고맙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우아빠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살로메님. 네, 감사합니다. 우리 누나신 것 같은데. <laughs> 윤살로메님이 혹시 우리 누나신가요? 우리 누나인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누나. 고맙습니다. 오늘 또 어떻게 시간이 나셨나봐요, 누나가. 네, 하여튼 다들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아이스크림 케이크 사갖고 오세요. 지우가 좋아하는. 놀러 오십시오. 네, 누나 주무세요. 네, 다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우아빠입니다.